신규 상장주 매매 어떻게 할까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상장주 매매를 한다는 것은 매우 쉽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차트적인 모습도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으로 접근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신규 상장주라고 정의를 하면 1년 이내 시장에 상장된 종목들을 저는 기준으로 하는데요. 신규 상장주를 알아볼 때 가장 먼저 봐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신규 상장주 매매를 할 때는 보호예수 기간에 대해서 체크할 필요가 있다. 보호예수 기간. 보호예수 기간이라는 것은 증권 예탁원이나 증권회사가 투자자 소유의 유가증권이 유통되지 않도록 안전하게 분리 보호하는 것을 보호예수라고 하고, 특정한 상황에서 기업에게 보호예수를 강제하는 것을 의무보호예수 제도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신규 상장 종목이 시간이 지난 이후에는 의무보호 예수기간이 다가오게 되잖아요. 그럼 그런 종목들 언제 풀리는지를 알아야 될 텐데, 의무보호 예수 해제기업 리스트는 에이콘스탁이라는 사이트에 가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른쪽에 보시면 2021년 12월 의무보호 해제기업 리스트가 나옵니다. 12월 22일 한진칼이 이렇게 10.58%의 비율이 나온다라고 나와 있고요. 12월 달에 종목들 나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보시면서 차트적으로도 지금의 위치가 어떤지 같이 확인이 가능할 텐데요. 그 외에도 세이브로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주식으로 들어가시면 의무보호 예수가 있습니다. 이곳을 클릭하면 기간 설정을 하셔서 1일부터라고 하고 이렇게 종목들이 뜨겠죠. 이런 종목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신규 상장주 매매는 아주 간단하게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종목들도 그런 관점으로 보면 주식은 매우 간단하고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는데, 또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것도 여유롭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아주 기본적인 그 회사가 어떤 것을 만드는 회사고 현재 기업의 실적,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봐야 되겠죠. 그러면서 현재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흐르고 있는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신규 상장주를 정리를 했습니다. 2021년 3월에 이런 종목들, 21년 4월에 상장된 종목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한 종목 한번 볼까요? 쿠콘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죠? 길게 차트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상장이 된 날, 이날 고가, 종가, 시가로 보겠습니다. 대략 64,000원, 요 라인이 되겠죠. 요 라인. 이렇게 체크를 하신 이후에 신규 상장이 됐던 첫날 이 라인을 돌파하는 그 시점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주가는 다시 저점을 역시 만들었습니다. 저점 체크도 한번 해보시고요. 쿠콘에서 이 라인을 이제 돌파가 됐던 요 시기, 그 이후에도 이제 고점을 뚫지 못하다가 재차 돌파하는 모습이었고, 이 라인은 이제 지지 라인이 될 가능성이 컸지만 요 라인이 되겠죠. 요 라인이 이제 지지 라인이 된 겁니다. 이 라인이 전 고점, 요 라인이 지지 라인이 된 거죠. 그래서 주가는 여기까지 빠졌고 그 이후에 다시 기준봉을 세운 거죠. 기준봉을 세우고 재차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신규 상장주에서는 저는 이 두 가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점이 어디였는지, 그리고 저점이 어딘지. 물론 저점이 어딘지 고점이 어딘지는 그때그때 다 달라집니다. 첫날 고점이 어디에 있었는지, 저점이 어디에 있었는지, 그 저점을 지켜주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다른 종목 한번 볼게요.
자이언트 스텝이라는 메타버스 관련 종목이죠. 좀 더 길게 보겠습니다. 자이언트 스텝도 이날 첫날 여기에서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지나고 보니까 가장 저점이었죠. 그 이후에 그 고점을 지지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 이후에 주가는 고점을 만들고 빠졌습니다. 다시 돌파하다가 빠졌지만 재차 돌파하는 모습이 됐죠. 그럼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 이후에 주가는 다시 고점을 형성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빠졌지만 요 라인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다시 주가는 요 라인을 저항 라인이 됐지만 재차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최근에 좀 상장된 종목들 한번 볼까요? 네, 요 종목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컴 라이프케어라는 종목인데요. 신규 상장했을 때 고점에 형성이 됐고 아직 주가는 요 자리까지는 오기에는 멀어 보입니다. 다시 한번 체크할게요. 요 라인이죠. 요 라인이고 그 이후에 주가는 저점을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점이 여기였지만 재차 저점이 낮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5일선과 21선을 봤으면 좋겠다. 5일선이 우상향하는 모습, 21선이 우상향하는 모습에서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5일선이나 21선이 꺾이는 그 자리는 바로 매도의 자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5일선이 5일선이 분홍색이 되고요. 분홍색이라면 이제 5일선이 지금 꺾이는 자리죠. 매수를 하면 되는 자리는 아닙니다. 그러면서 다시 우하향하다가 살짝 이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바로 매수였던 거죠. 그 이후에 주가는 좀 빠지죠. 5일선도 꺾입니다. 이 자리가 바로 매도가 되는 거죠. 어떤 분들은 이제 주가가 시세를 줬으니까 적당히 위에서 파는 분들도 있을 테고요. 그 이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하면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1선 기준으로 봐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21선도 이제 완만하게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 주가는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정배열의 모습을 보여줬고요. 다른 종목 한번 볼게요. 원티드랩이라는 종목 한번 볼게요. 21선 기준으로 한다면 이런 모습입니다. 21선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21선이 주황색인데 아직까지는 매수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라인이 되겠네요. 이 라인이 이제 완만하게 올라가는 요 자리가 되겠죠. 요 자리. 그러면 매수의 관점은 이 자리에서 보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자리 21선을 지지해주고 있죠. 그럼 여기에서 매수를 하는 거고요. 그러면서 21선과 이격이 가장 멀어질 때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거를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사람 많진 않겠지만 적당히 내 목표가를 정하고 또 시장에서 이 종목이 주도하는 종목인지도 살펴봐야 되겠죠. 그럼 21선이 깨질 때는 매도를 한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5일선 기준으로 봐도 되겠죠. 5일선이라고 하면 분홍색인데요. 분홍색도 마찬가지로 요 라인이 되겠네요. 요 라인이 매수 타점이 될 거고요. 그 이후에 꺾이기 때문에 요 라인이 매도가 될 겁니다. 그럼 5일선과 21선이 골든 크로스 될 때, 5일선이 21선보다 위에 올라올 때 매수하는 그런 자리인데요. 바로 여기죠. 주황색과 분홍색. 분홍색이 이제 골든 크로스 되면서 위에 올라간 모습이죠. 이때 매수를 하는 거죠. 만약에 이 종목을 계속해서 지켜봤다면 이 자리에서는 매수를 해도 된다. 그 이후에는 여기에서 적당히 매도를 하는 그런 전략을 가져가도 될 거고요. 플래티어라는 종목도 한번 볼게요. 역시 저점, 신규 상장된 날 이날이고 시간이 지나면서 또 저점이 바뀌게 되죠. 요 라인이 될 겁니다. 오늘 시점으로 내가 이 종목을 보고 있다면, 그리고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한번 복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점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그래서 저점과 고점을 체크하고 보신다면 저 한눈에 들어오게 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5일선과 21선을 기준으로 보자. 5일선이 올라오는 그 시점에 매수를 하자. 보시면 분홍색이 5일선 꺾이다가 이제 완만해지는 자리가 있습니다. 요 자리에서 매수가 됐겠죠. 그렇지만 주가는 올라가지 않고 오히려 내려갑니다. 그럼 팔아야겠죠. 약간의 손절이 나오겠지만 이렇게 팝니다. 그리고 21선도 이제 같이 본다면 21선도 아직은 완만합니다. 상승이 되면서 21선이 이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이 라인, 그리고 5일선 이제 올라가는 그 자리, 골든 크로스 자리가 바로 만들어졌죠. 그러면서 이제 거래량도 보시면서 확인을 해야 되겠죠. 다른 종목 한번 또 볼까요? 실리콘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점을 확인한다면 요 라인 정도 되겠네요. 아직까지는 이 저점을 깨지 않는 모습이고요. 좀 더 확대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확대를 하면 이런 모습인데 이제 5일선이 이제 올라가는 자리, 이 자리가 되겠죠. 이 자리. 그러면 여기서 한번 팔고 다시 5일선이 내려갑니다. 계속 관망을 합니다. 관망을 하면서 다시 5일선이 이제 완만해지면서 자리를 지켜갑니다. 그리고 5일선이 다시 이탈될 때 이때 파는 거죠. 21선 기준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5일선이 더 가까운 이평선이기 때문에 5일선 기준으로 한다면 아주 단순하게 5일선이 올라가는 모습일 때 매수, 내려가는 모습일 때 매도, 이렇게 간단하게 신규 상장주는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기업에 대해서 또 시장의 주도주에 대해서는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의무 보유 확약 비율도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이제 언제 이 종목이 물량이 나올 거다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주가에 영향이 있겠죠. 물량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주가를 눌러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기간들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확인이 되겠죠. 수급들도 가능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던 자이언트 스텝도 21선 기준으로 했다면 이런 식으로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네, 여기 한번 볼게요. 고점과 저점을 표시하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고점을 표시하고 저점을 표시하는 거죠. 저점이라는 것은 지지라인이 될 가능성이 크고, 고점이라는 것은 저항선이 될 가능성이 큰 거죠. 그 라인. 강력한 지지선이 깨진다면 그 이후에는 그 저점이 점점 낮춰지겠죠. 낮춰지면서 아까 강력한 지지선이 강력한 저항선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5일선이 우하향이라면 매도의 전략을 취하고, 5일선이 우상향이라면 매수의 관점으로 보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부분도 한번 보시면 쌍바닥을 만든 모습이죠. 이렇게 요 라인, 요 라인 쌍바닥을 만들면서 박스권에 돌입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고점 만들고 요 라인 지켜주는 모습, 그리고 돌입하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저는 신규 상장주는 5일선과 21선, 그리고 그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실적이 어떤지, 시장에서 주도하는 테마인지, 자이언트 스텝 같은 경우는 메타버스 관련으로 시장에서 주목을 많이 받았고 상장 대비 주가가 정말로 많이 올랐습니다. 그런 종목들을 봐야 될 것 같고요. 이노뎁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메타버스 관련 종목이죠. 이때 이렇게 고점을 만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라인에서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이 라인에서는 깨졌습니다. 깨졌다면 대응을 해야 되겠죠.
내가 이 자리를 지지하는 것을 보고 사고 여기에서 팔고요. 그 이후에 계속 관망을 하는 거죠. 깨지고 있네? 그럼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 이후에 다시 요 자리를 올라온다 라고 하면 다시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라인 보시면 21선이죠. 21선을 올라가는 그 자리, 그리고 21선이 깨지는 자리, 요 라인 다시 보시면 21선을 지지해주는 모습. 그래서 5일선 혹은 21선 기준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마찬가지로 요 라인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고점이었죠. 고점이고 그렇지만 한번 시세를 줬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는 좀 빠졌고 매수할 근거를 주지는 못했습니다. 21선 위에 올라오는 자리, 요 자리였던 거죠. 앞에서 거래량이 좀 들어왔네. 그러면서 아, 곧 슈팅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 21선 나는 깨면 일단은 팔 거야. 요렇게 전략 손절 라인까지 정한다면 그래도 크게 손실이 안 나는 수익이 오히려 큰 매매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신규 상장주 매매 어떻게 할까 라는 부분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